소관의 첫 차례요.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밝은 달빛이야.
더블 이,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삼, 더블 십이, 대박! 십일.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랜드마크 건설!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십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소관의 차례요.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밝은 달빛이야.
삼, 랜드마크 건설! 팔, Yes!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구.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칠,
포춘 카드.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십일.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대박! 대박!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더블 십이.
대박! 육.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더블 십이. 대박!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삼. 대박!
소관의 차례요. 밝은 달빛이야.
더블 이.
소관의 순찰구역이요.
월광검을 지나갈 수는 없다네.